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경기 침체로 예년에 비해 기부운동이 줄었지만 지난 팔 일 경기도의회가 앞장서 연탄과 이불을 나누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수원과 용인 등을 비롯한 경기 지역 곳곳에서 진행됐으며 장현국 의장을 비롯한 경기도의회 의장단이 참여했습니다. 경기도의회 의원들은 연탄을 소외계층에 직접 전달할 계획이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업체 배송 형식으로 대체했습니다. 장현국 의장은 수원에 거주하는 차상위계층 두 개 가구를 방문해 이불과 쌀 등을 전달하며 코로나십구 극복을 독려했으며, 진용복 부의장과 문경희 부의장은 각각 용인과 남양주에 거주하는 차상위 계층을 방문했습니다. 장현국 의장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한다고 해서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마음마저 거리를 둬서는 안 될 것이라며 코로나 시대에도 훈훈한 정이 얼어붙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경기도의회가 연말 나눔 활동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심동욱입니다.